에덴 동산은 너무나도 아름답고 평화로웠으며 부족함이 전혀 없는 곳이었습니다. 그러나 그곳에서 살던 아담은 진정한 행복이 무엇인지 깨닫지 못했습니다. 왜냐하면 에덴 동산에는 질병도 죽음도 슬픔도 고통도 없었기에 행복이란 것이 얼마나 소중한지 느낄 기회가 없었기 때문입니다. 우리 인간이 어떤 것의 가치를 깨닫기 위해서는 그 반대되는 것을 경험해야 합니다. 병들어 본 적이 없으면 건강의 소중함을 모르고 배고픔을 겪어봐야 풍성한 식탁에 감사할 수 있습니다. 가난을 경험해야 부유함을 감사할 수 있고 어둠을 알아야 빛의 귀함을 깨닫습니다. 미움을 알아야 사랑이 얼마나 귀한지 알 수 있습니다. 아담은 고통이 없는 에덴에서 살았기에 자신의 행복을 깨닫지 못했습니다. 죽음이 무엇인지 본 적이 없으니 선악을 알게 하는 나무의 열매를 먹으면 반드시 죽는다는 하나님의 말씀도 실감하지 못했습니다. 하나님은 아담을 사랑하셔서 모든 것을 공급하셨지만 아담은 마음 깊은 곳에서 우러나오는 진정한 감사는 없었습니다. 그러나 아담이 선악과를 먹고 죄를 범한 후 저주받은 세상에서 배고픔과 추위와 더위, 죽음과 이별, 죄를 경험하게 되었습니다. 그제서야 그는 에덴에서 살던 삶이 얼마나 행복한 삶이었는지를 깨닫게 되었습니다. 비록 잠시 고난을 겪더라도 그 고난을 통해 행복을 깨닫고 감사할 수 있다면 그것이 더 값진 삶이 되지 않을까요? 이 때문에 하나님은 선악과를 허락하셨습니다. 인간이 고난과 불행을 통해 상대성을 깨닫고 진정한 행복을 알고 감사할 수 있게 하시기 위해서였습니다. 하지만 이것이 하나님께서 아담을 죄로 몰아가셨다는 뜻은 아닙니다. 하나님은 아담에게 자유의지를 주셨습니다. 아담은 결국 자신의 선택으로 선악과를 먹었고 그 결과로 인간은 질병과 가난, 배고픔, 이별과 죽음 등 많은 고통을 안고 살아가게 되었습니다. 그러나 하나님은 이미 아담이 죄를 지을 것을 아시고 죄인된 인간이 구원받을 길도 준비해 두셨습니다. 하나님은 인간이 이 땅에서의 고난을 통해 하늘나라의 삶이 얼마나 좋은지를 깨닫게 하시고 진정한 감사와 기쁨을 누리길 원하십니다. 에덴 동산에서 살던 아담은 상대성을 모르기에 행복을 몰랐지만 우리는 이 세상에서 상대성을 경험했기에 천국의 은혜가 얼마나 큰지 빛이 얼마나 귀한지 알 수 있습니다. 아담은 선악과를 먹음으로 불행을 경험했고 그제서야 에덴의 삶이 얼마나 행복한 삶이었는지를 깨달았습니다. 하나님께서는 아담이 죄를 지을 줄 아셨기에 인류를 구원할 길을 미리 준비해 두셨습니다. 그 길이 바로 우리 주 예수님이시죠. 선악과 사건을 통해 하나님의 뜻을 깨달을 때 우리는 그분의 놀라운 섭리와 영원한 행복을 주시려는 사랑에 깊이 감사할 수 있습니다. 이 사실을 깨닫고 천국의 소망을 가진 사람은 이 땅에서 어떤 삶을 살더라도 오직 감사와 기쁨으로 살 수밖에 없습니다. 성경 고린도후서 사 장 십칠 절에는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우리가 잠시 받는 환난에 경한 것이 지극히 크고 영원한 영광에 중한 것을 우리에게 이루게 함이니, 오늘도 이 말씀을 붙잡고 하나님의 크신 사랑과 은혜를 깊이 묵상하며 감사가 넘치는 하루가 되시길 소망합니다.